자, 이제 이런 걸 구하래. 그러면 이렇게 얘는 P, P의 제곱을 지나고 Q, Q의 제곱을 지나니까 공차 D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 돼, 이렇게. 그러면 얘는 약분되니까 P 플러스 Q가 공차가 되고 일반항 AN 구해봐 라고 하면 P 플러스 QN 이라고 쓰고 P를 넣었을 때 P의 제곱이 나와야지. 그럼 부산물 PQ가 나왔으니까 이렇게 빼주면 되겠네. 그치? 그런데 P 플러스 Q번째 항을 구하래? 근데 P 플러스 Q 넣어주면 얘는 P 플러스 Q의 제곱 마이너스 PQ 뭐 이렇게 써있으면 되겠다. 물론 이건 전개해서 써야 돼. 알았지? 자, 그 다음에 봐봐. 내가 니네들한테 이렇게 쭉 이거 무슨 수열이야? 등차 수열이야. 공차는 기울기 이렇게 얘기하면 돼. 공차는 기울기. 자, 따라서 y는 3x 플러스 1이다 라고 써있었다 라고 생각해보자. 공차가 몇이야? 3. 알겠지? 초항은 4. Y는 5x 마이너스 12. 공차는 5. 초항은 마이너스 7. 됐지? 자, 그런데 내가 만약에 니네들한테 이렇게 말했어. 자, 잘 봐. 만약에 이렇게 이거에서 이걸 뺐어. 이거에서 이걸 빼면 뭐가 나오냐면 요만큼의 길이가 나와. 알았지? 자, 다시 이거 잘 봐. 이거에서 이거 빼면 길이가 나오고 빼면 길이가 나오지. 그러면 이거에서 이걸 뺐다는 얘기 자체가 2x 마이너스 13이라는 얘기지. 그럼 공차가 몇이야? 2. 이 노란색의 공차는 몇일까 그럼? 2가 되는 거야. 알겠어? 무슨 얘기하는지? 이해되지? 어렵지 않지? 자, 그러면 만약에 얘네들을 더할 거야. 그럼 몇이야? 8x 이렇게 써있지. 그럼 공차가 몇일까? 8이 되겠네. 자, 그러면 다시 만약에 AN의 공차, 이 공차 몇이야? 그러면 이렇게 대답하면 돼. D. 알았지? D. 자, 그럼 AN 플러스 1 얘 공차 또 몇이야? D. 그러면 두 개 더해주면 공차 몇이야? 2D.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자, 다시 AN의 공차 몇이야? D. BN의 공차 몇이야? D 다시. 얘 공차 D, 얘 공차 D 다시. 알겠어? 알겠어? 자, 근데 이걸 더했어. 그럼 공차가 몇이야? D 플러스 D 다시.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자, 이거 봐. 뺐어. 공차 몇이야? D 마이너스 D 다시. 최고차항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야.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자, 그런데 이렇게 했었어. 공차는 몇이야 그럼?
공차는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됐어? 어려워? 안 어렵다 이거. 응? 전혀 어렵지 않아. 기울기에 대한 얘기를 물어보는 거니까. 자, 그럼 얘의 공차는 몇이야? 이거가 되는 거야. 이해가 됐지? 이해됐지? 자, 얘를 바로 곧 뭐라고 부르냐면 기울기라고 부르는 거야. 기울기. 자, 따라서 만약에 얘들아 생각해봐. 자, 이렇게 있는데, 자, 이렇게 있어. 직선, 직선, 1차함수, 1차함수, 등차수열, 등차수열. 얘에서 얘 빼면 요만큼의 길이 나오지. 알았지? 자, 그 다음 얘에서 얘 빼면 길이 나오지. 그럼 얘는 무슨 수열을 이룰 것 같아? 당연히 등차수열을 이루는 거야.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됐어? 근데 봐. 얘의 공차가 예를 들어 3이었어. 3. 근데 얘의 공차가 만약에 5였어. 그럼 얘의 공차는 몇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2란 이야기야. 이해가 돼? 됐지? 무슨 얘기인지? 어렵지 않다. 이해해야 돼. 이해. 알았지? 이 노란색은 다 아, 등차수열이구나라는 걸 이해하면 돼. 이해. 알았지? 자, 그러면 그 다음 이야기. 자, 수열에서 또 수열은 뭐야? 함수다가 맞아. 알겠지? 수열은 함수다가 맞죠? 자, 그러면 등차 수열의 합구하는 공식이 뭐야? 라고 그러면 등차 수열의 합구하는 공식은 2분의 항의 개수라고 읽자. 이제 계속 얘기하잖아. 2분의 n에 a 플러스 l, 초항 플러스 끝항이 아니라 2분의 항의 개수에 초항 플러스 끝항이야. 알겠지? 이건 중간이 뚝 하고 떨어져 있어도 상관이 있다 없다? 상관없어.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상관없어. 아, 잠깐 딴 얘기 좀 해볼게. 잘 봐. 야, 근데 있잖아. 만약에 여기에 3 그리고 A1, A2, A 뭐 예를 들어서 AN 그리고 여기 10. 근데 이게 등차수열이란데. 알았지? 등차수열이란데. 공차 구해볼래? 공차 구해봐. 이게 등차수열이란데 공차 구해봐. 숫자로 써줄까? N 말고? 나 숫자로 써줄게. N 말고 숫자로 써줄게. 10. 자, 이게 등차수열인데 공차 구해봐. 구했어? 봐. 잘 봐. 자, 유연아, 이게 몇 콤마 몇이야?
그렇지. 0,3. 정확하게 얘기했어. 알겠지? 0을 넣었을 때 3이야. 직선이니까. 그치? 우리는 공차 구하려면 기울기만 알면 되잖아. 그치? 기울기. 자, 이 점의 좌표는 몇 콤마 몇이야 그럼? 이 점의 좌표 11,10이지. 이렇게 놓아도 상관없잖아. 굳이 얘가 1,3이고 얘가 12,11 이유가 있나? 그냥 이렇게 놔주면 바로 AN 자체를 변형시키지 않아도 될 텐데. 맞아, 아니야? 그치? 따라서 공차는 11분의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이게 공차가 되는 거야. 맞아? 너무 쉽지? 그치? 이건 0,3이야. 알았지? 1,3이 아니고 1,3이라고 하는 거 동시에 살짝 복잡해져. 알았지? 이건 A라는 수열의 몇 번째 항이야? 0번째 항이야. 알겠지? A라는 수열의 0번째 항. 수열에는 원래 0번째 항이라는 것 자체가 원래는 존재하지 않지만 우리한테는 의미가 없다고 이게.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이해됐지? 자, 그러면 맨날 그런 문제 잘 나오잖아. 이게 뭐 n개의 숫자를 넣어서 어쩌고저쩌고. 자, 그리고 또 봐. 등차 수열은 얘 더하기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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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더하기 얘야. 알겠지? 언제나 성립한다. 자, 그리고 등차 수열 그 합구하는 곳이 2분의 n에 a 플러스 l이야? 아니요 라고 얘기하면 돼. 아니야. 2분의 n에 초항 플러스 끝항 아니야. 2분의 n에 a 플러스 l 아니야. 그럼 뭐야? 2분의 항수 그리고 초항 플러스 끝항이야. 이해됐지? 2분의 항수 플러스 초항 플러스 끝항이야. 야, 그래서 있잖아. 문제가 첫 번째 항이 뭐, 두 번째 항이 뭐, 세 번째 항이 뭐, 네 번째 항이 뭐 이렇게 막 쭉 써 있다가 갑자기 17번째 항이 3이야. 알겠지? 17번째 항이 3이야. 알겠지? 그리고 중간에 막 써 있어. 막 미친듯이 막 써 있어. 알겠지? 그랬다가 여기에 값이 5인데 이게 40번째 항이야. 알겠지? 자, 그리고 막 써 있어. 그런데 니네 세 번째 항이, 잘 들어봐. 세 번째 항, 아, 17번째 항이 3이고 40번째 항이 50일 때, 아, 5일 때 요만큼의 항의 합을 구할 거야. 니네가. 해봐. 지금 항의 합. 17번째 항이 3이야. 40번째 항이 5야. 자, 그랬을 때 항의 합을 구해볼 거야. 자, 됐지? 했지? 자, 잘 봐. 이거 봐. 해볼게. 여기서 여기까지 항의 개수가 몇 개야? 몇 개? 몇 개?
24개.
24개. 왜? 이거 마이너스 이거 플러스 1개니까. 그치? 따라서 2분의 항의 개수의 초항 플러스 끝항. 이렇게 푸는 거야. 다른 풀이는 없어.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이해됐지? 자, 그 다음 공차를 구할 거야. 공차도 구해봐 또. 뭐 공차.
답만 써, 답만. 됐지? 자, 됐지? 자, 공차 x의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 이게 공차야. 알았지? 기울기가 공차니까. 됐지? 이렇게 구해주는 거야. 자, 따라서 등차수열 확보하는 공식은 뭐 2분의 어쩌고 저쩌고 그런 게 아니라 2분의 항의 개수의 초항 플러스 끝항이야. 알았지? 2분의 n의 아니 2분의 항의 개수의 초항 플러스 끝항. 그래서 k는, 야, k는 5부터 20까지 뭐 3k 마이너스 1. 자, 이런 문제 풀어볼래? 써봐, 해봐. 됐지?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2분의 항의 개수가 몇 개야? 16개. 초항은 3 넣어준 거 5, 3, 15, 14. 플러스 끝항은 20 넣어준 거 60, 59. 됐어? 됐지? 자, 그러면 시그마 또 봐. K는 n 플러스 1부터 2n까지 만약에 4k 플러스 2. 자, 이거 구해보자. 해봐, 이거. 자, 해볼게. 2분의 항의 개수 몇 개?
음.
초항은 n 플러스 1을 그대로 넣어준 거? 그치? 그러면 n 플러스 1 넣어볼게. 4n 플러스 6이 첫 번째 항이야. 맞아? 그치? 끝항은 2n 넣어준 거 8n 플러스 2가 끝항이야. 답! 이렇게 써야 돼. 알겠지? 이거를 1부터 2n까지 해서 1부터 n까지 빼면서 계산할래? 하지 않을래? 이렇게 하면 안 돼. 응? 우린 그렇게 가르친 적이 한 번도 없어. 알았지? 난 언제나 이렇게 가르쳤어. 원리적으로. 이게 바로 원리야. 알겠지? 이해됐지? 자, 2분에 따라서 2분의 항의 개수의 초항 플러스 끝항이야. 자, 그래서 이걸 내가 진짜, 진짜 많이 사용하는 식이야. 자, 그 다음 또 하나가 더 있지. 이거 말고 되게 정석적인 게 있는데 2분의 n에 어떤 게 있어? 2a 플러스 n 마이너스 1d. 자, 그러면 둘 중에 뭘 알아놔야 돼? 이것도 답이 정해져 있지. 둘 중에 뭘 알아야 돼? 둘 다. 그치? 두 개 다 알아야 되는 게 정상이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거의 또 대표적인 예가 이런 게 있었어. 등차수열 AN에 대해서 A의 세 번째 항이 42. 이건 외워야 되는 값이야. 그리고 가에서 A의 K-3 플러스 A의 K-1이 마이너스 24이고 그리고 S의 K가 K제곱일 때 K 값을 구하여라. 시작. 계산. 무기수 문제였지?